암벽을 탈 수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화면에 사진밖에 없어.
이게 왜 V1이라고?
야, 너무 힘든데? 야야, 이거 좀 들어. 언제 왔어? 너 체크인 했어? 나 이거 손목 보호대 하고 온 건데 이거. <laughs> 오자마자. 너 제주도 얼마 만에 가?
12년.
12년? <laughs> 뭐 하고 살았어?
한국에만 살았어.
너 친구 없어서 그렇잖아. 와, 10km밖에 안 돼. 넌 짐이 없어, 근데? 그 가방 하나야? 무슨, 이게 무슨, 얼마나 신경 썼는지 네가 아니?
뭘.
아, 배고프긴 한데 뭐 먹지 말고 가서 그냥 먹자.
뭘.
<laughs> 개웃겨.
알겠니?
아니, 지금 먹으면은 너 갈치조림 먹고 싶지 않아?
칭치간님 못 참아.
바로 먹어야 될 거 아니야.
개빡해. 질주 본능 미쳤다.
제가 이게 계속 <laughs> 여기가 바로 제 제주도 첫 번째 코스 히포 베이글. 항상 공항에서 내리자마자 옵니다. 어떡하지? 5개 해야 되네? 네, 5개 샀고요. 요거가 다크초코 생체리, 요거가 메론 수플레 치즈, 이게 대파 잠봉베르, 생무화과 그릭 요거트, 그리고 여름 메뉴로 그릭 복숭아가 나왔다 해서 샀습니다. 이번엔 또 공항 근처에 제가 알고 있는 갈치조림 맛집으로 갑니다. 와, 오빠 기다리나 본데? 일단 차. 길은 멋있다.
여긴 어딘가요?
어씨, 모르겠어요. <laughs> 어디죠? 첫 끼다, 첫 끼.
여기 소스 새우젓 고추 넣으세요. 그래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많이 사셨네.
사이다 먹을래? 환타 먹을래?
간호사들은 환타를 먹지 않아.
왜?
근데 환타 먹고 싶긴 하다. 환타 먹자. 음주운전으로 논란될 수 있으니까 환타 넣고 먹어. 환타. <laughs> 너무 맥주 같아. 아, 날이 다행히 개가지고 이제 원래 목표였던 황우치를 가려고 합니다. 지금 먼저 일행이 한 명 가 있는데 모래가 아무래도 좀 젖어서 돌이 좀 상태가 안 좋다고는 하거든요. 근데 저희는 뭐 V1 하려고 <laughs> 가는 거니까 뭐 V1 하실 거 아닌가요?
앙클 행클 하십시오.
네, 앙클 행클. 일로 쭉 가라는 것 같은데? 아, 비 와서 황우치 안 갈 줄 알고 지금 고기국수 먹었지? 망고국수 먹었지? 배가 <laughs> 너무 동그랗고 무거운데 지금. <laughs> 배 찍지 마, 이씨. 이게 왜 이렇게 안 보여? <laughs> 그냥 바위끼 넘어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저. 여기 카페도 예쁘긴 하지. 안 무거워?
괜찮아.
괜찮아? 빵클이라는데? 그냥 여기? <laughs> 아, 시원. 아니, 안 시원해. 바닷물도 미지근해.
아, 저기 하얗게 묻어있네. 다.
어, 그러네.
헤이!
인열님!
죽으셨는데?
<laughs> 인열님, 살아 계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조금이라도 피해야 되긴 할 것 같아. 너무 땡볕이긴 해요. 이거.
아니면 그늘에 그냥 애초에 돗자리 피면 되잖아, 근데.
그러기엔 다 너무 저기 아래로 더 세워놓고.
아, 나 지금.
그냥 우리 이거 돗자리를 그냥 얹혀놔도 차라리.
맞아. 아, 땀이 이게 맞는지 잘 모르겠어.
그럼 여기에 앉고 이거 할 수도 있으니까
그냥 이거.
그러면 저희 거를.
야, 이거 해.
네, 여기다 다 올리시고.
네네.
젖어있네, 풀이.
아, 그래? 비 와서?
젖을라나?
이거 약간 방수 되는 거라 괜찮아.
많이 나더라고.
그리고 어차피 우리 몸이 땀에 젖어 있어, 지금.
응, 맞아.
이거, 내 얼굴 좀 봐봐. 이거 맞아? 육수?
아, 말도 안 돼. 아.
진짜 미쳤다.
지금 이제 우리 모두가 땀쟁이에요.
아, 진짜 말도 안 돼.
우리 모두가 땀쟁이에요.
진짜.
테이핑 좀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아파요, 많이. 아파요? 많이 아파요. 뭐라 해야 되지? 그러니까 이게 습기 때문인지 몰라도 제가 느끼기에 좀 타 자연 암장보다 좀 더 센 느낌이에요.
이게 V4?
이게 V4.
아, 이런.
그거는 모르겠어요.
아, 요거요?
저도 제가 외운 것만 알아서.
이건 jamming 넣고 들어가려고.
오, 오, 소름 돋아.
시원해, 시원해?
오, 대박이다.
나도, 나도.
와, 대박인데요?
와! 와, 개 시원해.
이게 그나마 낫다.
이거다, 이거다.
아, 이거 오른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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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바꾸고 top.
Yes.
여기까지. 드랍 니들을 잘 써야 되네. 어, 벌 있다. 지나가 가면 돼.
네, 그렇게요.
응. 밑에, 밑에.
오, 좋다.
걔 걸려? 나이스.
왼발 올릴 수 있어요? 아니, 아니. 여기에서 한번 받쳐주고.
아. 오케이.
나이스.
이야.
우리에겐 V4야, 이거.
나 죽을 것 같은데?
아, 이게 좀 말이 안 되긴 해요. 이게 V1이 아니에요, 이게.
생각보다 V1이 아닌데? 예. 왼손.
거기에서 발 정리 한번.
일어나면서.
오른손 가고. 나이스. 왼손 있어.
왼손 하나 있었어, 왼쪽에.
좋아.
오케이. 당겨 일어나. 발 정리, 오케이.
이거? Top?
오케이.
아니요, 위에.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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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발 정리하고.
발 위로 올려.
터치 쳐, 그냥. 아니면. 되겠어? 오른손을 걸 수 있어? 아, 미끄러진다. 봐, 왼발 안 돼. 오케이. <laughs> 이건 V1 아니야.
다운 클라이밍 할 수 있겠어요? 진짜 내려오는 게 개크록스라니까요, 지금. 이거 다음 게 여기거든요?
여기네?
그럼 이 홈, 그리고 오른손.
여기서.
홈이 더 높네? 더.
제가 그 유튜브용으로 좀 찍고 있는데 그 두 분이 살색밖에 안 보여서 좀 심의에 걸릴 것 같거든요.
아, 등 닦겠구나.
남자 둘이 바다에서 점점점.
아씨, 짜증나.
잠깐.
좋다.
집중! 나이스!
Nice.
아, V1 이렇게 어려울 일이야?
오.
Nice, nice.
이게 근데 원래 진짜 진짜 센 사람은 밑에 난이도 가늠을 잘 못하지 않나요?
맞아요. 그것도 맞아요. 저 오른손이 저희한테 사실 크럭스예요, 저게. 저기 저거 봐.
V 뭐 그 사람. 와, 발가락이 너무 아파요.
아, 근데.
어차피 안 되는 구간이니까.
발 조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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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 있다. 오, 좋아, 와, 나이스.
오, 오케이. 언더. 언더 잡혀.
아니, 아니, 구멍으로, 구멍으로, 구멍으로.
아니, 아니, 아니야. 군형, 군형. 군형. 손 넣어.
손 넣어요. 구멍 안에 손 넣어요.
아니, 아니, 아니. 군형, 군형, 오른손 군형 안에 손 넣어.
예.
그거야.
그 언더로, 언더로, 언더로.
놓고, 발 정리하면서 일어나야 돼.
왼발 한번 올려야 돼요. 으로 피면서.
저 위에 있어. 위에 하얗게 된 놈 있어.
탑을 안 보신 거 아니겠죠?
저 위에 있어.
이거?
그거야.
예, 맞아요.
그래서 왼손을 뻗어야 돼. 오른발 멀리 보내. 아니, 오른발 한번.
따따, 따따.
나이스.
나이스.
발 정리. 발 정리.
버텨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당신 할 수 있어요.
오른발.
당신 할 수 있어. 잠깐 쉽시다.
오른발 군형에 보내자. 오른발 저기 군형에.
잠깐 쉽시다. 할 수 있어요. 잘 집중해야 돼. 할 수 있어. 당신 이렇게 약한 사람 아닙니다. 갑시다. 할 수 있어. 가자. 아! 패배. 아, 진짜 내가 질 뻔했다, 휴. 아, 근데 진짜 아깝다. 이거 크로스로 발 찍은 거 완전 센스 진짜.
그니까요. 너무 잘했어.
와.
이런 씨.
난 글렀어.
이거 잡아도 돼? Nice.
나이스.
Nice. Nice.